네, 나도야티비의 나도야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사진은요, 어, 일제 강점기 시대의 사진입니다. 자, 이거를 왜 보여주냔 말이죠. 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이제 미래는 없다. 음, 이런 말이 있죠. 이제 그 이게 단체 신채호 선생님의 말씀인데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역사를 잊어버리면 어, 미래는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 자, 일제 강점기 시대의 어떤 사건을 알아볼 텐데요. 먼저 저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운요호 사건과 강화도 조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조선 침탈은 천팔백칠십오 년 운요호 사건부터 천구백십 년 한일 강제 합병에 이르기까지 삼십오 년에 걸친 일본 정부의 주도 면밀한 계획과 음모의 산물이었죠. 일본의 조선 침탈 계획의 근저에는 메이지 유신 이후 대두된 조선 정벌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조선 정벌론의 뿌리는 미국의 일본 개항 정책과 무관하지 않은데요. 천팔백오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일본은 미국의 해군 페리 장군이 이끄는 일곱 척의 전함에 의한 무력 시위에 굴복하여 도쿠가와 막부, 어, 에도 막부가 이백오십 년간 지속해오던 쇄국 정책을 포기하고, 아, 미국과의 화친을 약속하는 미일 화친 조약, 일명 가나가와 조약을, 아, 맺었었습니다. 가나가와 조약 이후에 일본에서는 도쿠가와 막부를 유지하자는 막부 지지파와 천황을 중심으로 조정을 개편해야 한다는 개혁파 사이에 치열한 정권 다툼이 전개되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으로 하여금 쇄국 정책을 종결할 것을 압박하여 천팔백오십칠 년 오월에 미일 조약을 이끌어냈고 천팔백오십팔 년 유월 십구일에 수호 통상 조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조약들은 영사재판권이나 관세, 미국에 대한 최혜국 조건 등이 열거된 불평등 조약이었죠. 미국과의 수호 통상 조약은 정치적으로 수세에 몰린 도쿠가와 막부가 미국의 압력에 밀려 급하게 체결한 것이기 때문이었는데요. 때문에 천황의 칙허 없이 통상조약을 맺었다는 존왕파의 반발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조인 소식을 접한 고메이 천황은 천황 자리에서 물러나겠다며 극한 분노를 드러냈고, 급기야 막부 정권의 총리격인 데로 나오스케가 급진 개혁파의 낭사들에게 이제 살해당했습니다. 이후 급진 개혁파와 온건 개혁파, 막부파가 뒤엉켜 격렬한 혈전이 벌어진 가운데 천팔백육십오 년 구월에는 고메이 천황이 태도를 선회해서 급진 개혁파인 조슈번 세력에 대한, 어, 정벌의 직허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조슈번이 같은 개혁파인 사스마번과 연합하여 대항하는 바람에, 아, 정벌은 실패로 돌아갔고 막부의 힘은 더욱 약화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고메이 천황이 죽고 젊은 천황 메이지가 등극했는데요. 메이지는 무력을 갖춘 번주들을 등에 업고 막부 정치를 종식하고 친정을 단행했습니다. 이에 반발한 사스마번과 조수번 중심의 존왕 세력과 막부 세력 간의 내전이 일어났고 결국 막부파의 패배로 끝났, 끝났습니다. 이후 메이지 유신이 단행되어 지방 세력의 번을 없애고 전국을 현체제로 바꿔서 전 일본을 중앙 집권적 국가 조직으로 탈바꿈시켰죠. 그 과정에서 각 번의 병력은 중앙 병력으로 흡수되었고 막부 정권 휘하의 봉건 체제는 약 사 년에 걸쳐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 조정에선 부국강병론이 부상하여 세제 개혁을 통해 재정을 확대하고 서구적 병력 체제를 갖췄으며 서구식 군함인 철선을 수입하여 해군을 양성했습니다. 자, 이러한 강병론의 명분을 세우기 위해 타이완 정벌론과 저, 조선 정벌론이 이제 대두됐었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부터 일본 정가에선 유신과 개혁에 대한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 본격적으로 주변국 침략 전략을 세웠는데요. 그 일환으로 천팔백칠십사 년에 타이완을 침략했고 천팔백칠십오 년에는 조선 영해에서 운요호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그 무렵 조선에서도 이제 거대한 변화가 아, 일어났는데요. 천팔백칠십사 년 쇄국 정책을 주도하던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고 아, 고종의 친정이 이루어지면서 개화세력의 입김이 강화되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이 상황을 이용하여 조선을 개항시키고자 했고 그 일환으로 운요호 사건을 일으켰는데요. 일본은 두 대의 함선을 조선 정부의 허가도 받지 않고 부산포에 입항시켰으며 조선이 항의하자 함포 사격을 감행했습니다. 두 함선 중 하나는 윤요호는 어, 서해안을 거슬러 올라와 여러 대의 보트로 강화도 초지진에 음, 병력을 상륙시키려 했는데요. 조선 수비병이 일본 보트를 공격하자 일본군이 기다렸다는 듯 초지진에 대대적인 포격을 가했고 영종도에 상륙하여 어, 방화와 살육, 약탈을 어, 자행했습니다. 일본은 어, 윤요를 향해 포격한 것에 대한 사죄와 일본 함선이 조선 영해에서 자유롭게 항해할 것, 강화도 부근을 개항할 것을 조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여섯 척 군함을 파견하여 어, 무력 시위를 벌였고요. 결국 천팔백칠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 강화도 조약을 통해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켰죠. 강화도 조약의 주요 내용은 이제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어, 첫째는요, 조선이 자주의 나라로 일본과 평등한 권리를 갖는다는 것인데, 아, 이는 조선에 대한 청나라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려는 아, 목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아, 조선은 이제 청해 속국임을 자처하며 청해 보호를 원했는데요. 자주지방이라는 말조차 생소하기 짝이 없었죠. 일본은 그럴싸한 표현으로 조선과의 외교관계에서 청해 간섭을 배제하려는 속셈을 관철한 것이었죠. 자, 둘째는요, 부산 이외의 두 개의 항구를 개항하고 일본이 조선 해안을 자유롭게 측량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항구를 개항하는 의미를 초월하여 일본 선박과 일본인이 조선의 영토를 마음대로 드나들도록 함으로써 군사 침략의 음, 교두보를 확보한 것이었습니다. 셋째는요, 개항장 내부에 조세 지역을 설정하고 영사 재판권까지 인정하라는 것으로 주권과 경제권을 아, 침해하는 아, 내용이었습니다. 아, 그해 칠월에 조일수호 조규부록과 무역장정이 체결됐는데 개항장 내 일본 거류민의 거주지역이 설정되고 일본 화폐가 유통되고 어, 일본 외교관이 조선 영토에서 마음대로 여행할 수 있도록 했고, 전형적인 불평등 조약으로 음, 미국이 페리를 앞세워 일본의 개항을 압박했던 것과 똑같은 수법을 어, 조선에 적용한 것이었죠.